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수고하셨다는 말씀부터 먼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오늘 방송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퇴근길도 날씨도 춥고 지금 현재 뭐 씻지도 않고 바로 제가 텍스트로 적어놨던 진짜 한 줄, 한 줄은 아니겠지만 간단하게 코멘트 쓰고 빠진다 하지 않았느냐, 뭐 버티자, 뭐 이런 식으로 썼다가 음, 그래도 좀, 음, 방송으로 뭐 보면, 좀 보면서 설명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진짜 지치고 힘든 하루였어요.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저는 현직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론, 이제 이론을 제가 한 일주일 혹은 이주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죠. 큰 이벤트가 앞에 있고, 이제 포지션을 축소해야 되고, 늦어도, 정말 늦어도 월화 안에는 포지션을 정리하고, 현금을 마련하고, 어, 그, 뭐, 논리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장이 이제 밀린다, 밀린다 노래를 불렀었죠. 그래서 이 이론적인, 이론의 전달과 어, 현실과의 괴리죠. 이제 개인들은 이렇게 빠져도 이제 행복 회로를 돌려요. 뭐, 개인들이라고 하면 제 손님들입니다. <laughs> 많은 친분 관계를 가지고 있죠. 저도 어, 개인적으로 좀 친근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관계를 오래 형성하고 좀 투자 성향을 다 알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조심하자. 현금 보유하자. 그리고 그러고 기다리다가 빠지는 거 사자. 절대 여러분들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어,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오히려 잘 따라 하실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시달리고 개인적으로도 아주 진짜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좀 현금 보유하고 떨어지는 거 샀으면 남들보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아무튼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위로를 받거나 불평을 하는 게 아닙니다. 위로를 받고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힘드셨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 이 큰 흐름을, 이 큰 소나기는 피해가는 게 외국인 기관이 괜히 삼 일 동안 뭐 사 일 동안 매도를 하겠습니까? 이 좋은 장에서. 아무튼 또 아픈 만큼 성숙해지기를 바라면서 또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목소리 들으니까 좀 힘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말씀을 뭐 정리를 해드렸어요. 처음부터. 어, 개인 순매수 기간은 계속 순매도하고 삼천을 지키고 있었고, 서비스 업종 막바지의 사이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결국에는 막바지 사이클이 맞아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고, 새로운 금리 인하 가능성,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를 언급할 리가 없죠. 현재 제로금리 수준인데. 그렇지만 그 에프오엠씨 성명서, 제가 어제 잠이 안 오더라고요. 네 시 반쯤에 깼는데 마침 어, 금리 동결했고 주가 이미 이 퍼센트 넘게 폭락하고 있고 성명서 보니까 무슨 코로나 백신 얘기하고 있고, 아무튼 그런 부분이 음, 금리 동결은 어느 정도 예측됐던 부분인데 삼십 분 뒤에 나오는 성명서에서 이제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장 해석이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이따 말씀드렸었는데 시장 해석이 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주지는 못했어요. 실적이 계속해서 어, 예상치보다 하회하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개 나옵니다. 현대차 마찬가지고요. 삼성전자도 오늘 어, 예상치보다, 예상치보다예요. 작년 대비는 높, 높지만 예상치보다 낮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어, 시장에 좀 받쳐주지 못했었고, 결국에는 이런 실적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통화정책이 있느냐, 경기 부양 정책이 있느냐가 <laughs> 참 지금 와서 봤는데 참 잘 써놨네요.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좀 팔자. 왜냐하면 이때는 이십오 일이었습니다. 에프오엠씨 앞두고 청산하자. 어, 삼반은 예상보다 잘 나오면서 지금 받쳐주고 있긴 한데, 어쨌든 이십칠 일 에프오엠씨에서 시장과 연준의 괴리를 좀 체크해보자. 그리고 호재보다는 당연히 악재에 민감하다. 그래서 매매 공방이 <laughs> 지속되고 있었고, 여기 있었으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어, 민-, 민감할 것이다 그러면서 뭐, 어, 외국인과 기관, 기관들이 순매수, 순매도 하락하고 있는 부분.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거죠. 백신 수급 속도가 차질이 생겼고, 어, 변종 코로나도 날리고, 미국 부양책도 합의가 지연되고 있거나, 지연되거나, 지연이 오래된다면은 이제 축소, 부양책에 대한 규모를 축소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었고, 지금, 어, 다시 리뷰해보는 겁니다. 다시 이런 사태를 겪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힘의 균형이 있는데 힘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이제 힘드니까 주요 지지선 지지력을 확보하는, 할 수 있는지, 뭐 확보는 했다고 봐요. 일단 오늘까지는. 근데 오늘 이후 시장이 중요한데 뒤에 내용은 일단 현재 좋지 않습니다. 거래대금도 빠졌고요. 결국에는 어, 금리 관련 불확실성 제거 여부가 관건이다. 오늘 이제 터졌죠. 터질 것이 터졌고, 어저께는 방송하지 않았고, 어저께는 사실 큰 의미가 없었어요. 뭐 쉬기도 좀 쉬었지만. 자, 오늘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게 주식 그만하실 거면 뭐 미련 없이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방송에서. 왜냐하면 제가, 제가 현업에서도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 욕심 부리지 말고 떠나실 거면 지금 쉬시라고. 오히려 저희 피비들은 어, 주식이야 뭐 기본적으로 하지 말라 그래도 하시니까 이제 이 번 자금으로 펀드나 뭐 이런 다른 이티에프나 이런 거를 해야 어, 실적이 좋은 직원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떠나시고 다른 거 하자 말씀드렸는데 안 떠나죠. 절대 안 떠나죠.
자, <laughs> 뭐 급하게 쓴다고 와인이라고 썼네요. <laughs> 또 이렇게 실수가 나옵니다. 하여튼 삼 일 연속 순매도였고요. 어, 또 하고 생략했습니다. 저점에 팔면 떠나실 때 못 떠났죠. 지금 정렘이 떨어진다, 주식 못하겠다, 무섭다. 지금 팔면 또 바보 되는 거예요. 또 호구 되는 거예요. 절대로 또 지금은 떠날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멘탈이 흔들려서 주식을 그만하고 싶으신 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어도 이런 하락장에는 아닙니다. 제가 작년에 세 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주요 변곡점마다 오를 때 떠나야 돼요. 어, 지금 팔면 안 됩니다. 음, 자, 중요한 거는 어쨌든 하락장을 겪으셨을 거예요. 현금화를 해놓던 잘 해서 뭐 다 팔지는 당연히 않으셨을 거고, 그런 컴퓨터가 어디 있겠습니까? 컴퓨터 매매 같은. 어, 현금을 삼십 퍼센트 보유하든 오십 퍼센트 보유하든 오늘 충격은 일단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좋은 종목을 골랐다면 오늘 뭐 추가 매수를 하든 내일 할 예정이던 뭐 다음 주에 봐서 할 예정이던 좋은 종목을 골라야 돼요. 일단 시장 때문에 밀린 거, 좋은 펀더멘탈로 계속해서 실적도 좋고, 어, 앞으로 내용도 좋지만 시장이 밀리면 사줄 사람이 없으면 밀리는 종목들은 당연히 단, 반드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골라, 잘 골랐다면, 어, 일단 잘 하신 거예요. 일 차적으로. 그리고 시장이 위기 때 기회가 있다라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아마 저보다, 어, 사회 경험이 더 많으실 수도 있고 뭐 좋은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어, 일단 주, 적어도 주식에는 시장 위기 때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 엘지화학 같은 거 가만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엘지화학 못 사요. 절대 못 사요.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흔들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도 같이 올라왔을 때, 어, 조금 상대적으로 덜 올라왔고 엘지화학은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조정이 왔을 때 이때 이걸 팔고 요렇게 갈아탈 수 있는, 이제 아파트를 자주 예로 들죠. 아파트 예로 들면은 뭐 저기 강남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되면서 일단 강남 삼 구는 약간 주춤했었죠. 그러면서 주변 뭐 송파나 뭐 역삼이나 뭐 이런데, 역삼도 그건가요? 아무튼 어, 그 주변 조정지역 그 규제 이외의 지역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안 지정된 부분에서는 조금 더 올랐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잡을 수 있, 있는 이런 안목이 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어떤 이슈가 있어서 흔들릴 때, 흔들릴 때 그때 포지션을 좀 잘 구축해놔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안정때는 기회 없어요. 삼성전자 다이렉트로 구만 원 올라가는데 팔만 오천 원에서 지금 사도 되나요? 하면 답 없는 거죠. 그래서 팔만 원 이하로 오면 일단은 매도하자. 어, 그래서 팔만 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심리적인 지지선이 무너질 것이고, 그러면은 투매가 나오겠죠. 그러면 칠만 원, 뭐 칠만 오천 원 언저리에서는 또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들어가 있는 게 중요하고, 지금같이 현대차 뭐 오늘 뭐, 어, 약간 밀렸지만 미리 들어가 있었으면은 사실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죠. 그래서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저같이 이제 어, 좀 우량주 사놓고 기다리면은 되는데, 이제 문제는 개인들은 기다리기가 좀 힘들다라는 거. 아, 짧게 오늘 방송하려고 했는데 잔소리가 또 길었습니다. 아무튼 죄송하고, 음, 악재에 민감한 시장이 연출됐고, 결국에 어, 생각나는 대로 적은 거예요. 저도 오늘 에프오엠씨는 아, 오늘 에프오엠씨에서 중요한 내용은 이제 경제활동과 최근에 회복세가, 경제 회복세의 둔화가 포착되었다라는 경제 진단을 내렸고요. 이런 경제 진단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대한 부정적인 언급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어, 통화 완화, 금리를 낮추거나 아니면 돈을 더 풀거나 채권을 발행해서 이제 그 채권을 국가가 사주면 이제 돈을, 돈을 푸는 거죠, 시장에. 근데 그런 정책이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 시장이 실망을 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오늘 전 세계적으로 좀 증시 충격이 있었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어, 뭐 알겠고 공부하자는 거 아니니까 어떻게 할 건데에 대해서는 두 가지예요. 단기적인 이벤트는 사라졌어요. 제가 이십칠 일을 강조했던 거, 어, 음, 일단 그 큰 이벤트는 사라졌어요. 시장에 아픔을 남긴 채. 그렇지만 최악의 국면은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 시장이 지금, 어, 제가 자주 보여드린 에스앤피 있나요 혹시? 아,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시작이지만 이천십 년부터 해도 비슷한 모양새인 거 아시죠? 쭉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어, 미국 시장이 이렇게 견조할 수 있었던 거는 육 주마다 한 번씩 열리는 에프오엠씨 통화 정책 때문이에요. 만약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어, 경기가 앞으로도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하면은 금리를 좀 내려서 시장의 어떤 활성화 정책을 좀 이끌어냈다가 어느 정도 금리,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이 됐다 그러면서 하면 다시 금리를 조금 올려서, 왜냐하면 계속 금리를 낮출 수는 없잖아요. 통화, 기축통화의 그런 위상도 흔들릴 테고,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는 가장 큰 그 의결 기관이 육 주마다 한 번씩 있다는 겁니다. 내년, 아니, 저기 뭐야, 이월, 어, 며칠이죠? 일월 이십팔일 날 에프오엠씨가 있었다면 더하기 육 주 후에 또 이 의사결정 기구가 열립니다. 그러면은, 어, 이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때까지는 버티라는 겁니다. 일단 적어도. 또 이 상태로 계속 놔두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회복 국면이 있으면 가장 좋을 텐데 단기적으로 이 이벤트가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바이든 대통령이 어떤 이 부분에 있어서 혹은 뭐 추가적인 액션을 취한다거나 하면은 또, 어, 트리거로 작용할 테고, 적어도 그것도 아니다고 하면, 어, 다음 육 주 이후, 또 육 주 이후 이런 식으로 미국은 계속해서 반등할 수 있는 여지의 포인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악의 국면은 없었어요. 그래서 십 년 동안 미국이 계속해서 증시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 원동력의 하나는 바로 이 저는 에프오엠씨라고 봐요.
어쨌든 우리나라 시장으로 와서는 단기적으로는 삼천선을 좀 지키는 것이 목표라고 봅니다. 삼천선을 지킬 수 있느냐 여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어, 그 신규 매수가 중요하다라는 부분도 말씀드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들어간다, 내가 사고 싶었던 종목이 일시적으로 하락했다라고 하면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못 사면 삼성전자 팔만 원, 구만 원에도 못 사는데, 아니죠. 삼성전자를 칠만 원, 팔만 원에도 못 사는데 구만 원에 살려고 합니다. 다, 다 이래요, 개인들은. 어, 그러니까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그 부분이란 그 내용은 일단 지금 시장이 흔들릴 때 칠만 원, 팔만 원대 왔잖아요. 칠만 원, 팔만 원대 왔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사라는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를 예로 든 거예요. 그래서 좀 밀렸다 싶은 종목들, 오늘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처음에는 댓글로 삼성 에스디아이나 삼성물산이 어, 일시적으로 많이 빠지길래 샀는데 에스디아이는 올랐고 물산은 빠졌어요. 근데 그 이후로 전화 뭐 찾아오는 손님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여튼 저도 종목 엄청 많이 담았어요. 오늘 엘지 디스플레이, 뭐 코엔텍, 하여튼 뭐 말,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저 처음 듣는 종목들도 많이 담았는데 기억도 안 날 정도로 하루 종일 전화했어요. 하루 종일. 아무튼 이렇게 시장이 흔들릴 때는 좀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를 때 사고 떨어질 때 팔면 바보 되는 거예요. 떨어질 때 사고 오를 때 팔아야 됩니다. 이거는 <laughs> 반드시 하셔야 돼요. 간단하게 차트도 가져왔습니다. 어, 현재로서 어제 많이 밀렸고요. 어, 현재 시점, 물론 미국장은 열 시 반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열 시 반에 열리지만 특성상 이십사 시간 계속 움직이는 선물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시장에서 지금 이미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지속되겠지만 내일 어떻게 해야 돼? 내일 큰일 났네가 아니라 어, 내일 봐서 분위기 봐서 조금 더 사놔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셔야 더 이상 개인이 아닌 겁니다. 삼성전자만 산다고 동, 똑똑한 동학개미가 아니에요. 하, 참 아무튼 어, 유럽 시장은 다섯 시 반에 열렸습니다. 열리자마자 추가적인 하락 이 점 삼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일단, 음, 여파가 지속될 것이고, 어, 지속되고 있다. 아, 유럽이라고 했지만 닥스 지수 독일 지수입니다. 독일, 유럽을 대표하는 지수 하나만 가져온 거고요. 어, 뭐 이렇게 장 다섯 시, 아, 네 시 반, 정확히 모르겠어요. 다섯 시 반이 네 시 반. 제가 예전에는 해외 선물을 직접 담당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네 시 반이 다섯 시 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섯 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시장이 열리자마자 거래 터지는 걸 보니까 다섯 시에 오픈인가 봐요. 다섯 시부터 주르륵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유럽 닥스 지수 역시 해외 선물에서는, 어, 미국자, 미국과는 다르게 조금의 텀이 더 길긴 하지만 뭐 거의 하루 종일 시장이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한국 지수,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던 게 뭐 십 년 동안의 지수이긴 하지만 매번 오르지 않습니다. 박스피 동안, 박스피로 거의 한 뭐 한 칠, 팔 년 우려 먹었고요. 잠깐 올랐다가 빠질 때는 무섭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으로 어, 말미암아 주식을 좀 신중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진짜 무서워요. 진짜 한강 뭐 온도 체크하러 간다는 게 괜히 있던 말이 아닙니다. 지금 예를 들면 뭐 얼마나 많은 예가 있겠어요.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그분들을 뭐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천만 원, 이천만 원으로 수익률 많이 보셔가지고 이제 주식을 쉽게 보시고 다 끌어모아가지고 큰 돈 가져오십니다. 그러면은 근데 그게 꼭 하필이면 꼭 지금 장이에요. 지금 장. 그래서 기다리실 수 없죠. 왜냐하면 이미 어, 작던 크던 그 수익률 뭐 퍼센테이지를 맛 봤기 때문에 이제 큰 돈이면 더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어, 뭐 당연하죠. 근데 하필이면 그게 꼭 지금 타이밍이라는 거죠. 이십오 일입니다. 이건 참고로. 오늘 장은 일 점 칠 퍼센트 밀리면서 삼천육십구인데요. 삼천이 밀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삼천이 강하게 밀리거나 삼천 밑으로 투매 나와서 뭐 회복 못하고 마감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이 반등의 텀이 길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절대 남의 돈 먹는 거 쉽지 않아요. 진짜로 뭐 그렇습니다. 중요 포인트들은 달러가 결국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거 뭐 반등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결국 달러 반등했던 부분이 어, 조금 시장에 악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달러는 안전자산, 시장이 위험할 때 달러를 사놓는 그런 경향, 그리고 달러에 대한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가 반영되고, 그러면서 달러의 금리 가치가 높아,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면 똑같은 지금 어, 미국 금리가 영 점 영에서 영 점 이오, 우리나라 영 점 오, 한 번 더 금리를 올리게 되면 영 점 오오예요. 그러면은 이제 똑같은 금리 일억 가지고 한국에 돈 넣을래? 안전하 미국에 돈 넣을래? 어, 나 미국으로 갈래? 그때부터 주가 폭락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가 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려야 되고, 모든 경제의 시작은 이 통화 가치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러가 오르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드렸죠. 이게 뭐야 이거. 이거는 이십육 일이었고 오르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더 많이 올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십팔 일이네요. 자, 오늘도 역시 일조 구천억 어, 매도, 매수하면서 개인들만 많이 매수하는 모습이었고, 개인과 기관은, 아니, 외국인과 기관은 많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뭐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저도 뭐 안티 아닙니다. 저도 올라야 돼요. 이렇게 말하고 내일 반등하면 아유 다행입니다, 하느님 고맙습니다 할 테, 할 거예요. 그렇지만 어, 시장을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중요한 이벤트 때 굳이 이제 목숨 걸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리고 어떻게 시장이 움직일 것인가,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내가 지금 물렸다면 얼마나 텀을 가지고 기다려야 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유튜브 제가 어저께 한, 하나 딱 봤어요. 어떻게 시장을 판단하고 있는지 유튜버들은. 제가 진짜 보고 정말 좀 하여튼 그랬어요. 종목 하나 차트 가지고 뭐 이십일선, 이십일선이 뭐 음봉 나왔죠. 뭐, 뭐 잡아먹고 뭐, 뭐 하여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따라할 수도 없네요. 이거 다 사기입니다. 사기. 그냥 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엄청 잘 나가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한두 번 운일 뿐이지 이게 뭐 저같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오랫동안 놓고 보면 절대 볼 수 없는 패턴이에요. 하여튼 뭐 헛소리로 잠깐 샜지만 <laughs> 중요한 거는 이제 물렸다면 물렸다면 하늘이 무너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좀 기다려야 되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고 어, 뒤에 또 말씀드릴게요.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수급 보면은 일조 넘는 매도, 일조 넘는 매수 들어왔고, 어저께 통신업이랑 뭐 종이 목재 들어왔었죠. 수급이 막판까지 들어왔었던 부분 그저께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사이클이 좀 막바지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개인들은 삼전과 하이닉스에, 어, 그리고 에스디아이에 물산에, 어, 기아차, 현대차, 뭐 대형주 샀으니까 언젠가 올라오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매수를 했고, 어, 외국인은 일단 좀 다른 패턴이에요. 저랑 좀 비슷하죠. 보면은 셀트리온은 뭐, 어, 이슈가 있었으니까 그렇다고 가정하고, 네이버랑 카카오랑 다른 길을 가게 됐어요. 이제 오늘 뭐 네이버랑 카카오 검색해보시면 그냥 나올 겁니다. 카카오는 못하는 걸 네이버를 한다 이러면서 하루 종일 카카오 까던데, 아무튼 뭐 둘 다 비슷하게 봤었는데 이제는 조금 다른 길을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케이티앤지 담배값, 케이엠더블유 오늘 뭐 좋은 모습 보였어요. 즉 소외주들 보면 다 소외주거든요. 케이티앤지, 넷마블, 신한지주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금리가 오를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케이비금융이나 신한지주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어요. 엠씨넥스, 뭐 씨젠 약간 다른 패턴의 그런 모습을, 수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고요. 제가 오늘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 팔고 조금 빨간색 보이는 종목 다 사고 싶어서, 여러분 다 똑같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치겠거든요. 무섭고. 결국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거 해봤자, 저 많이 해봤어요. 이거. 결국에는 나중에 오를 때는 오를 때 먹는 거잖아요. 결국에 오를 때 <laughs> 못 올라가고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집니다. 결국에 제자리예요. 시장이 빠질 때 빠지는 건 정상 종목이에요. 근데 오늘 같은 하락장에 빨간불 보인다고 우량주들 잘 버텨오던 우량주들 팔고 어 이렇게 조그맣게 빨간색 들어오는 종목 들어가 봐야 결국에 제자리고 결국에 마이너스 날 겁니다. 이건 제가 십 년 동안 겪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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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겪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뇌동매매에 대한 어, 오늘 하지 말라는 말씀은 제가 뭐 브이아이피 커뮤니티에 드렸나? 아무튼 드렸고, 앞으로도 이제 진짜 지금부터는 어, 좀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음, 아무튼 멤버십 여러분들한테는 좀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 내용들을 다 알고 있잖아요. 제가 무슨 멘탈이 갑이고 많이 알아서 이렇게 조언, 조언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걸 해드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육 주, 결국에는 또 다시 육 주, 뭐 길게는 뭐 일, 일 년까지 가면 좀 힘들겠죠. 아무튼 다음 이벤트가 뭐가 있고 가만히 있다가 시장이 오르지는 않잖아요. 어떤 이벤트들이 있을 거고, 어떤 시점이 오면은 이런 이슈들이 나올 거고, 그리고 현재로서는 어, 증시가 과열되어 있는 상황에서 개발업, 우리 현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는 개발업 이슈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 파이브지 관련돼서 바이든, 그리고 환경 문제 관련해서는 바이든이 관심 많은 부분, 또 뭐가 있나요? 환경, 그래서 코엔텍이나 에코바이오, 물론 그 전에 뭐 화장품이나 뭐 카카오, 네이버, 뭐 많은 종목들, 현대차 많은 종목들 수익 실현하고 나왔지만 삼천 이상에서는 좀 소외주, 조금 덜 올랐던 주를 가지고 기다리는, 뭐 그러면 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장을 좀 즐길 수 있으면 결국에는 지금은 좀 아플지언정 어, 다음번 이런 패턴이 왔을 때는 결국 그 위기를 잘 기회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 이론적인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근데 물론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런 성, 이런 시장을 그냥 겪는 거랑 알고 겪는 거랑요. 자, 오늘 <laughs> 짧게 하려다가 이렇게 길어졌어요. 어, 어지럽습니다. 배도 고프고. 아무튼 소통방송은 제가 도저히 힘이 안 나고 오늘 얼른 맥주 하나 하고 자려고 합니다. 주말에는 약속이 있어서 뭐 방송 없고, 내일도 아마 뭐 큰 이벤트가 없지 않는 한 어, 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너무 맨날 그 증시 어플이나 에이치티에스 보지 마시고요. 조금 쉬면서 어, 좀 그렇게 리프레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푹 쉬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